네, 박수가 안 나오죠? 네, 박수 안 쳐도 됩니다. 박수 화가 많이 나셔서 박수가 안 나오실 것입니다. 그 영상에서 확인한 것처럼 그 미국에서 많은 이들이 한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국방장관, 합참의장, 사령관이 왔고, 이 전에는 제가 미국 공무원 이름까지 이렇게 언급을 해야 됩니다. 스틸웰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 슈라이버 국방부 차관보, 에반 스리비아 국무부 전 부차관보, 이런 사람들이 나서서 지소미아를 연장해야 된다는 협박을 하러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차관보는 차관이 임명하는 공무원입니다. 우리나라 차관보가 가서 미국에 가서 일본에 가서 우리는 지소미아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상상이 가십니까? 네, 미국의 각 부처, 차관보, 부차관보 이런 공무원들이 와서 노골적으로 우리나라 압, 우리나라 정부를 압박하는 것은 명백한 내정 간섭입니다. 미국의 관료들이 지소미아가 마치 한국의 이익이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게 너무 우습고요. 대통령이 몇 차례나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 철회가 있어야 고려하겠다라는 언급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찾아와서 압박하고 있는 모양새가 너무 꼴사납습니다. 지소미아 연장을 강요하고 있는, 그리고 압박한, 강요하고 압박하는 미국에 대한 규탄 발언을 전쟁 반대 평화실현 국민행동에서 국민행동 조헌정 대표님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함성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지난 이 주 전에 아, 우리 육일오 남측위 이창복 의장님을 비롯해서 십육 명의 유엔 시민평화대표단이 뉴욕과 워싱턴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때 유엔을 방문해서 관계자들과 이야기하는 가운데 저희들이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주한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유엔 깃발은 당신네들이 천구백칠십오 년 유엔 총회에서 이미 유엔 깃발 사용하지 말라고 결정하지 않았느냐? 지금도 한국에서는 미군이 유엔 깃발 아래에 있다. 이거 좀 어떻게 고칠 수 없냐? 시정 좀 해라. 자기들도 힘이 없다고 그래요. 미국이 워낙 깡패같이 세계에서 모든 걸 좌지우지하니까 그렇게 얘기하더군요. 여러분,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게 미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우리는 일본을 편드는 미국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미국과 일본은 한 통속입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있기 삼 개월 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일본 해상 가치라고 미국의 국무상 국방부 장관 태프트가 동경에서 만나서 비밀리에 협약을 맺었습니다. 무슨 협약입니까? 일본이 조선 반도를 식민지하는 것을 허용하겠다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을사늑약이 일어났고 오 년 후에 한일 강제합병, 그날 미국의 대통령은 일본 총독, 조선 총독부에다가 축하의 꽃다발을 보낸 나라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년 동안 일본이 강제 지배했습니다. 그때 미국은 물론 태평양 전쟁을 통해서 서로 적군이 되었지만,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의 패망과 함께 총독부에 우리나라 태극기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무슨 일이 생겼죠? 팔월 십육일 날 태극기가 여전히 총독부 기상대에 흔들렸습니까? 아닙니다. 미국이 이걸 알고 기를 내리라고 하고 다시 일본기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구월 팔일 다시 미국이 인천항을 돌아서 항복 사인을 받은 다음에 다시 국기가 올라갔는데 어느 나라 국기가 올라갔지요? 예, 태극기도 아니고 일본기도 아니고 성조기가 올라갔습니다. 비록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이 성립됐지만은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분단된 이후로 계속해서 사실은 미국의 지배하에, 실질적 지배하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과거를 똑바로 알고 그래야만 우리의 미래를 확실하게 자주의 미래로 펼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젊은 분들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 앞으로 살아갈 날이 수십 년씩 남았는데 우리의 역사의 미래를 바로 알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미국과 일본의 이런 보이지 않는 협잡의 노래 우리가 강력하게 촛불의 힘으로 맞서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우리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일본의 계략과 미국의 세계 재패 전쟁을 통해서 군수 무기를 팔아먹는 그러한 미국의 어두운 면을 우리가 직시하고 우리의 평화적 통일을 반드시 이뤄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구호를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그 피켓이 양면이에요. 그 피켓이 오늘 조금 다양하긴 한데 양면 피켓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지소미아 완정 종료를 앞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감기가, 감기 안, 안 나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외쳤던 구호니까 기억하실 거예요. 우리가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일본은 침략지배 사죄하라! 미국은 지소미아 강요 중단하라! 함성 시작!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저기 바다 건너 일본의 아베 정부뿐만이 아니라 우리 국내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뭐라고 부르죠? 네, 우리는 이들을 토착왜구라고 친일 적폐라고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아직까지 이뤄지지 않은 친일 청산에 대해 늘 고민하고 행동하는 단체분을 모시겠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김영환 대외협력실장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함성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민족문제연구소 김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시월 삼십일 한국 대법원에서는 역사적인 판결을 내렸습니다. 일제시대 십 대의 나이에 일본 제철에 강제동원되어 끌려가신 네 분의 할아버지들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일본에서 벌인 소송에 처음으로 승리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습니다. 피해자들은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네 분의 원고들은 그 자리에서 모두 판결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세 분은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유일한 생존자 이춘식 할아버지는 구십오 세의 나이가 되셨습니다. 지난 일 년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한일 관계는 최악의 상황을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한일 관계가 이렇게 나빠진 것이 피해자들 탓입니까? 이 판결이 이십일 년 동안 재판을 끌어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투쟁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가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 군사독재가 피해자들의 인권을 무시하고 분단과 냉전체제에서 피해자들의 인권을 무시하고 짓밟혀온 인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십일 년 동안 싸워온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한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한국 대법원은 이분들에게 승소 판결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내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결이 육 년 동안 지연되었습니다. 양승태 사법부와 이분들의 판결을 지연시킨 책임자 누구입니까? 박근혜입니다. 김앤장, 양승태, 윤병세 외교부, 이들이 피해자들의 목숨을 대가로 재판을 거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피해 기업들에게 돈을 주지 말라고, 배상하지 말라고 공공연하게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원고들이, 원고 대리인들이 일본까지 세 번이나 찾아갔습니다. 세 번 다 문제법대 당했습니다. 미쓰비시, 일본제철, 후지코시, 일제 전범 기업들은 아베 정권의 뒤에 숨어서 일 년이 지나도록 피해자들과 어떤 대화에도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피해자들이 바라는 것은 단지 몇 푼의 돈이 아닙니다. 기부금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피해자들은 돈 달라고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해방이 지나고 칠십 년이 지나도록 자신들의 짓밟힌 인권 회복을 위해서 칠십 년 동안 싸워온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친일 적폐들이 배상은 됐으니 사죄만 받자, 기부금이라도 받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일 종족주의가 일본에서 출판되었습니다. 베스트셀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존재하고 있는 친일 적폐와의 투쟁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재판 거래를 한 양승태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박근혜도 사죄하지 않았습니다. 윤병세 외교부도 사죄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이들 피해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저희들은 사죄와 배상 받아낼 수 있을 때까지 일본 시민들과 그리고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 시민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앞으로 잊지 말고 미쓰비시, 일본제철, 후지코시 이들 기업들이 세계 무대에서 기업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세계 시민들과 인권과 평화의 이름으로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마침 소녀상 옆에 일본에서 오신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힘찬 연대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왼쪽에 있습니다. 네, 아베와 싸우는 것은 비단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일본의 시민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으로 피해자들의 인권이 회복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치지 말고 사죄와 배상 받아낼 수 있을 때까지 힘까, 힘차게 싸워나갑시다. 투쟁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구호를 두 개 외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강제동원 사죄하라! 판결대로 배상하라! 강제동원 사죄하라! 판결대로 배상하라! 네, 강제동원에 대한 사죄와 배상, 그리고 우리 판결대로 배상하는 것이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위에 이미지가 떴나요? 네, 얼마 전 지금 이제 보여주는 이미지는 어, 얼마 전 판화가 이철수 씨가 만든 제작한 이미지입니다. 불매하고 싶은 정치인. 제가 몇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시국에 지소미아 폐기도 안 된다고 합니다. 미군 주둔 경비 부담도 늘려주자는 넋나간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매국노들입니다. 친일파, 친미파 모두 나쁜 놈들입니다. 불매하고 싶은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친일하면 일본에 주고 친미하면 미국에 주고 싶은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미 일에서는 그런 쓰레기를 왜 떠넘기느냐고 할 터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불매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죠? 우리가 일본 제품 불매해서 일본에 경고하는데 친일 정치인 불매해서 국회에도 한번 경고, 경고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